안녕하세요. 조윤 목사입니다. 마가복음을 읽는 시간. 오늘은 거라사 지방의 한 미치광이, 한 광인을 만난 사건, 그 뒤 이어서 계속해서 이어지는 오늘은 회당장 야이로의 딸과 그 다음에 혈루증을 앓고 있는 여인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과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오 장입니다. 이십일 절 말씀부터 한번 보실까요? 자, 예수께서 배를 타시고 다시 맞은편으로 건너가시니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이거늘 이에 바닷가에 계시더니 회당장 중에 하나인 야이로라 하는 이가 와서 예수를 보고 발 아래 엎드려 간곡히 구하여 이르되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그로 구원을 받아 살게 하소서 하거늘 이에 그와 함께 가실새 큰 무리가 따라가며 애워싸 밀더라. 자, 거라사 지방에 가셨다가 예수님이 다시 오셨습니다. 다시 이제 유대 지역으로 오신 거죠. 그랬더니 그 바닷가에 누가 기다리고 있었는가? 오늘 회당장 야이로라고 하는 사람이 기다리고 있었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회당장이라고 하는 것은 이때 당시 유대의 마을은 우리가 뭐 신정일치라고 할까요? 그러니까 제사장, 또 오늘 회당장 이런 사람들이, 여러분 회당이라는 게 시나고그, 지금 우리식으로 이야기하면 종교 공동체니까 교회 같은 곳이잖아요. 회당이. 거기 그 책임을 맡고 있는 야이로라고 하는 이가 오늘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물론 무수히 많은 군중들도 기다리고 있었죠. 근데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기다리고 있었는가? 그게 아니고 지금 회당장의 나어린 딸이 아픈 겁니다. 예, 뭐 아버지의 마음이야 다 헤아릴 수 있지 않겠습니까? 누군들 어린 딸이 아프다는데 예, 뭘 무슨 일을 못하겠어요? 그 저 어렸을 적에 그 산수유 열매라고 하는 김종길 선생의 시 말입니다. 그 서른 몇 살의 아버지가 겨울인데도 그 막 눈속을 헤치고 가서 산수유 열매를 구해왔대잖아요. 앓고 있는 자기를 낫게 하기 위해서. 열감기나 이런 게 심했겠죠. 산수유 열매를 다려 먹으면 뭐 괜찮다는 이야기를 듣고 산수유 열매를 그 눈 속에서 따오셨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그, 그 뜨거운 감동, 저 어렸을 적에 그 시를 읽으면서 야, 아버지는 다 이래야 되나 보다, 이런, 또 아버지들은 그러겠지, 그런 마음으로 막 가슴이 벅차올랐던 생각이 드는데, 뭐 세상의 모든 아버지, 세상의 모든 어머니가 자기 자식을 위해서라면 무슨 일인들 못하겠습니까? 근데 오늘 지금 이 그 아버지인 야이로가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오늘 이 장면의 독특한 점은 어, 회당장이라고 하는 겁니다. 아, 그 회당장이라고 하는 것은 그 마을의 대표잖아요. 근데 그때 마을의 대표가 지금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어요. 그건 결국 마을의 대표가 기다린다는 것은 마을 사람들이 다 기다린다는 것이고, 또 이 사람이 회당장이었잖아요. 그 마을의 모든 예, 종교적인 걸 책임지고 있는 사람, 음, 하나님의 뜻을 그대로 받아서 전하는 종교적인 어떤 권위가 가장 뛰어난 사람. 근데 이 사람이 오늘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어요. <clears throat> 이 사람에게는 어린 딸이 있는데 아픕니다. 근데 여러분이 회당장 야이로라고 하는 이름의 뜻이 뭔 줄 아세요? 그가 살리리라는 뜻이에요. 놀랍죠? 그래서 우리는 아, 이 말씀 속에도 이중의 의미가 숨어 있구나라는 것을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자, 회당장이에요. 마을의 책임자인데 오늘 그 사람의 이름의 뜻은 그가 살리리랍니다. 모든 사람을 살릴 수 있는 그런 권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오늘 그가 다른 사람도 아니고 자기의 어린 딸을 못 살려요. 그래서 지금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어요. 여러분, 뭘 의미하겠습니까? 이때 당시에 유대의 모든 민중들, 사람들의 마음과 형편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물론 제사장도 마찬가지고요. 결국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그 의미는 우리가 지금 뭐 유대교를 믿고 있고 회당을 섬기고 있지만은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가 아닙니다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이제 회당을 통한 하나님의 은혜는 끝났어요 라는 거예요. 이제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만이 참 메시아가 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고칠 분, 우리를 살릴 분은 야이로 같은 회당장이 아니라 예수님입니다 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마가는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이 본문에서 그걸 놓치면, 아니 뭐 회당장 야이로의 딸도 고치시고 뭐 예수님 뭐 다 그런 능력이 있으시니까 이렇게 지나가 버린다 그 말입니다. 제가 이번 주에는 어, 믿음에 관한 이야기를 주일날 하려고 준비 중이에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무언가를 여러분도 한번 어, 잘 생각해 보시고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시면 꼭 주일 믿음의 말씀도 기대하시고 한번 들어보시기를 바래요. 오늘 그래서 예수님이 도착하셨을 때, 자, 여러분 사 절에 보세요. 이십사 절. 그와 함께 가실새 큰 무리가 따라가며 에워싸 밀더라. 지금 오늘 이 현장에는 그 어린 딸은 없어요. 회당장 야이로가 예수님을 모시고 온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모시고 오니까 큰 무리가 예수님을 막 이제 에워싸서 밀고 가는 거예요. 자, 그때 예기치 않은 일이 벌어집니다. 이십오 절 보세요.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온 한 여자가 있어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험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였던 차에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일러라. 어떤 여자가 하나 끼어듭니다. 이름 없는 여인이에요. <clears throat> 이름 없는 여인이 끼어들었습니다. 오늘 이 여인에 대해서 마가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열두 해를 혈루증을 앓는 여인이 있었다. 몸에서 이렇게 피가 흘러난다는 거거든요. 피의 근원을 차단하지 못하는. 그러니까 일단은 고대에 여러분 이런 환자들은 일단 사람들과 접촉하면 안 됩니다. 피라고 하는 것이 몸에서 나는, 나오는 피라고 하는 것이 어떤 그 전염병의 공포가 있잖아요. 불결함의 상징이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혈루증을 앓았다, 사람들과 가까이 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여자는 누가 자신의 병이 뭐가 있었다라고 말을 밝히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럼 사람들에게 오히려 돌을 맞는, 네가 우리 가까이 와서 지금 우리에게 전염을 시키려고 하느냐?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코로나 시절이잖아요. 이거 보시면 돼요. 그냥 다 마스크를 쓰고 있는 어떤 뭐 지하철이라든가 버스라든가 아니면 실내 공간에 어떤 사람이 마스크를 벗고 나타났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런데다가 이 사람이 또 콜록콜록 기침까지 한다고 생각하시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가만히 있지 않죠. 마스크를 쓰라고 했다가 안 쓰면 뭐 밀어내고 막 그럴 거 아닙니까? 지금 이 여자의 형편이라고 하는 것이 그런 겁니다. 몸에 병은 있는데 드러낼 수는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드러냈다가는 사람들에게 몰매를 맞을 그런 병이니까. 근데 열두 해 동안이나 고통을 받았대요. 많은 의사들에게 허비하고 돈도 다 써버렸다. 이때 여러분 의사는 지금처럼 전문적인 교육을 받은 의사들이 아니고요. 대부분, 예, 대부분 이제 어떤 그 신적인 어떤 걸 빌어서 뭐 영험하게 치료한다 뭐 이런 것들이니까. 그리고 뭐 민간요법이라고 하잖아요. 뭐 써보니까 좋더라. 그냥 아름아름으로. 물론 뭐 아무런 임상의 근거도 없는 그런 거니까 고칠 수가 없죠, 여러분. 근본적으로 어, 어떤 그 병의 원인이 있는데 그걸 뭐 이런 의학적인 지식 없이 고치겠습니까? 그러니까 오늘날에 그냥 이런 걸로 보시면 안 되고요. 그냥, 그냥 돈을 많이 뭐 여기저기 떠돌아다니는 소리들, 뭐가 좋다더라, 누구애가 용하다더라, 뭐 이런 이야기 예나 지금이나 왜 없었겠습니까? 그러니까 따라다니면서 돈도 낭비하고, 예, 너무 힘들었죠. 예, 그런 여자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병이 들어서 그 병을 고치려고 가산을 다 탕진해버린 아주 가련한 한 여자가 등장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여자가 어떻게 합니까? 무리 가운데 끼어들었어요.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와서 어떻게 했냐면 그의 옷자락을 만졌습니다. 아, 성경은 뭐라고 설명하냐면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내가 그의 옷만 만져도 나는 나음을 입을 거야. 이 믿음을 가지고 만졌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내용은 여러분 잘 아십니다. 예수께서 이미 빠져나가는 걸 아시고 이제 그 여인을 불러 세웁니다. 아, 무슨 일이 일어났냐? 너는 누구냐? 아, 이제 예수님 둘러보시니까 그 여자가 예수님 앞에 가서 엎드려서 제가 만졌고, 아, 저는 병이 있었던 여자입니다. 네, 와저 이제 이야기할 거 아닙니까? 제 옷자락 만지면 나을 줄 알고, 근데 벌벌 떨고 있는 거죠. 이게 뭐 큰 소리가 되거나 사람들에게 알려지면 뭐 큰 해를 당하잖아요. 더군다나 지금 이, 지금 이 예수님의 행렬이 보통 행렬이 아니잖아요. 그 마을에서 가장 권위 있고 힘이 있는 사람의 집에 어린 딸이 아파 누워 있는데 그 딸을 고치려고 가는 행렬입니다. 그런데 감히 지금 그 행렬을 방해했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 여자에게 가중되는 비난이 쏟아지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여자가 벌벌 떨면서 예수님 앞에 엎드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극적인 반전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이십, 아, 삼십사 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딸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니라 치유 선언을 하십니다. 여러분, 이게 왜 놀라운 걸까요? 이제 저나 여러분이 우리들의 믿음에 관한 이야기를 한번 생각해 보실 때에 오늘 이 두 장면이 떠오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어, 믿음에 가장 상반되는 두 가지 장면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자, 그 첫 번째 장면은 뭐냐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십사 절에 보면 예수님이 도착하셔서 회당장 야이로의 이야기를 들었을 때에 그 주변을 둘러쌌던 군중들이 예수님을 떠밀고 갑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빨리 가서 기적을 보여주세요. 이런 겁니다. 우리는 당신이 일으키는 놀라운 일들을 보기를 소원하니 당신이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세요. 우리가 그 기적을 보고 싶어요. 지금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오늘 예수님을 떠밀고 가는 거예요. 근데 그 와중에 예수님의 행렬이 잠깐 멈추는 장면이 있었는데 그 장면은 뭐냐면 어떤 한 여자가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의 옷자락을 붙든 겁니다. 여러분. 예, 옷자락을 붙들기만 했어요. 그러면 나는 어, 도우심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믿음으로. 자, 이게 뭘 의미합니까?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떠미는 게 믿음이 아닙니다. 어, 아까 제가 아, 요번 주에 제가 믿음에 대한 말씀을 드린다고 어, 그 미리 예고를 했죠. 믿음이 여러분 뭡니까? 우리는 저나 여러분은 믿음은 뭔가 만들어지는 기적을 보고 생겨나는 것을 믿음이라고 합니다. 흔히 우리가 이런 말 하잖아요. 아, 뭐 죽을 병자가 고침을 받았더니 갑자기 교회에 믿는 사람들이 많아졌다. 예, 뭐 무슨 부흥회 가서 간증 집회를 하고 부흥회 가서 능력 있는 부흥사가 가서 어, 오랫동안 뭐 이렇게 낫지 않는 병, 음, 그것 때문에 고통받는 사람을 고쳤더니 그 다음 주부터 막 교회 사람들이 물밀듯이 몰려들기 시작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예, 그런 사례를 두고 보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그 일어난 기적, 만들어진 기적을 보고 생겨나는 게 믿음인 것 같습니다. 예, 저나 여러분도 아마 우리의 눈앞에서 누군가가 뭐 정말로 예, 질병, 큰 질병 중에 있던 자, 암 환자, 또 병원에서도 포기한 사람들 막 나음을 입었다면 우리도 믿게 되겠죠. 여러분 그렇지 않겠습니까? 또 돌아가신 분이 갑자기 우리에게로 주께서 보내셨다고 온다면 우리는 이런 기적을 보고 믿지 않을 분은 없겠죠. <laughs> 근데 여러분, 그 믿음이 얼마나 갈까요? 굳이 뭐 심리학적 실험 이야기를 제가 설명해 드리지 않아도 사람은 어떤 그 일의 자극을 받아서 감동하면 그 다음에는 일의 자극을 주면 감동하지 않습니다. 이, 삼이 주어져야 감동하고 또 시일이 지나면 사, 오가 주어져야 감동합니다.
어떤 것을 기적을 보고 우리가 믿음을 갖게 됐다. 그러면 이 믿음이 유지되려면 계속 기적을 보아야 돼요. 그런 일이 과연 여러분 일어날 수 있을까요? 그래서 기적을 매개로 해서 믿음의 숫자를 늘린다는 것은 언제나 실패로 끝나기 마련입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만들어진 기적을 보고 생겨나는 게 믿음이 아니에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저나 여러분이 믿음의 눈으로 볼 때 안 보이는 것이 보이는 것이 믿음입니다. 예, 뭐 뜬구름 잡는 소리 같죠? 뭔가 내가 뭐 이렇게 기적을 보고 내한테 생겨나는 게 믿음 아니에요? 아닙니다. 믿음을 가지고 보는 것이, 그리고 믿음의 눈을 가지고 볼 때 안 보이던 것이 보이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알쏭달쏭 하시거든 이번 주일 말씀을 기대하세요. <laughs> 제가 자세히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자, 보세요. 오늘 야이로를 둘러싸고 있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밀고 갑니다. 빨리 우리에게 기적을 보여주세요 하는 거예요. 당신은 기적을 보이는 어떤 그런 사람 아닙니까? 빨리 우리의 호기심을 충족시켜 주세요. 기적을 보여주세요. 에워싸서 밀고 가는데, 오늘 혈루증 앓는 여인은 내가 입은 옷자락만 붙들어도 나음을 입을 것이다. 그 믿음을 가지고 조용히 옷자락을 붙듭니다. 여기에 여러분, 우리 믿음의 놀라운 장면이 등장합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욕심대로 하는 게 아니에요. 저나 여러분이 원한다고 그걸 예수님을 그냥 막 떠밀고 가면서 예수님 내게 이런 걸 좀 보여주세요, 이런 것이 우리의 믿음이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주님을 철저하게 의심하지 않고 믿는 거예요. 그때에 우리 주님이 저나 여러분에게 보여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 증거를 믿음의 눈을 가진 사람이 볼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오늘 말씀을 보세요. 오늘 이 이름 없는 여자, 이 여자 이름이 누군지 모릅니다. 그냥 열두 해를 혈루증을 앓고 있는 여자예요. 근데 오늘 이 여자가 주님을 찾아와서 주님의 옷자락을 붙듭니다. 왜? 주님의 옷자락을 붙들면 나을 수 있을 거라고 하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이 여자에게 다른 게 있는 게 아니에요. 다른 욕심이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저는 뭔가를 이루고 싶어요. 제 원대로 뭘 해주세요. 지금 이런 마음이 아니에요. 온전히 오늘 이 여자는 내가 예수님의 마음을, 그 옷자락을 붙들기만 하면 나는 나을 것이다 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그냥 예수님의 마음을 붙든 겁니다, 여러분. 그 믿음을, 그것을 오늘 성경은 믿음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이 이 이름 없는 여자를 뭐라고 부릅니까? 딸이라고 부릅니다. 딸아, 딸아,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우리 주님은 이것을 믿음이라고 해요. 밀고 가는 걸 믿음이라고 하는 게 아니라 오늘 내가 저분의 옷자락을 붙들면 나는 나을 수 있을 것이다. 그 믿음을 가진 사람, 그리고 그 옷자락을 호리에 의심 없이 붙드는 사람, 이것을 예수님은 믿음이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에 오늘 이 마가의 말씀의 방점이 찍혀 있어요.
베드로 기억나십니까? 베드로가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께 그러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십자가 수난을 이야기했을 때 베드로가 주님을 말립니다. 그때 주님이 베드로에게 사단아 내 뒤로 물러나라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주님은 여러분, 믿는 자는, 우리가 주님을 믿는 자는 주님을 떠미는 자가 아니에요. 예수님의 뒤란 말입니다. 앞일 수가 없어요. 예수님을 끌고 갈 수는 없다 그 말입니다. 오늘 예수님을 떠밀었던 사람들은 자신들의 기대, 자신들의 희망, 자신들의 소망, 자신들의 어떤 숙제 이런 것들을 예수님께 투영하고 있어요. 겉보기에는 믿음이 좋아 보이죠. 어, 막 밀고 가니까, 으쌰으쌰 하니까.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은 음? 어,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잖아요. 근데 오늘 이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예수님은 우리가 떠밀려, 떼몰고 가는 분인 거예요. 내 소원을 이루어주세요. 내 믿음을 이루어주세요. 여기에 믿음의 한 전형이 나옵니다. 이게 우리들의 믿음입니까? 오늘 예수님이 이 믿음을 저나 여러분에게 이렇게 옳다고 이야기하시나요? 오늘 마가는 그 믿음을 전하고 싶었을까요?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습니다만 야이로는 와서 주님께 요청을 합니다. 우리 집으로 좀 가십시다. 근데 오늘 이 혈루증 앓는 여인은 자기가 자기 손을 내밉니다. 야이로는 손을 내밀지 않는데 오늘 이 여자는 주님께 손을 내밀고 직접 만져요. 치료자가 이에게 손을 얹는 게 아닙니다. 이 사람이 직접 나와서 주님의 옷자락을 만진 거예요, 여러분. 치료자가 가서 뭔가를 대야만 나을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통념도 다 깨트려 버린 겁니다. 그의 옷만 만져도 나는 나음을 입을 것이다라고 하는 그 믿음, 예수님에 대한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것을 오늘 이 여자가 보여줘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 여자를 딸이라고 부릅니다. 믿음의 딸이 된 거예요. 하나님이 딸이라고 인정해 주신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단순히 혈루증 앓던 여인이 그냥 어, 나음을 입었다 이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 이 말씀은 저나 여러분에게 믿음이 뭔가를 가르쳐 주고 있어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주님을 따르는 겁니다. 주님의 말씀에 아멘 하는 거예요. 주님은 앞서가시고 우리는 그분을 따를 뿐이지 우리가 그분을 에워싸서 밀고 갈 수는 없어요. 주님 이 길로 가주세요. 저 길로 가주세요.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이렇게 아니다 그 말입니다. 주님이 이끄시는 대로 우리는 아멘하고 순종하며 따라갈 뿐입니다. 오늘 이 여자가 주님의 옷자락을 붙들기만 해도 나는 나음을 입을 것이다. 그 믿음을 갖고 있었잖아요. 그 믿음 속에서 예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자리는 어디입니까? 큰 이적을 보여주세요. 이것만 간구하고 있지 않습니까? 또 혹시 우리들의 마음속에 예수님을 밀고 가고자 하는 욕심이 숨어 있지 않나요? 주님 이쪽으로 갑시다. 저쪽으로 갑시다. 저를 위해서 이것을 해주세요. 저것을 해주세요. 이렇게 막 밀고 가는 믿음 아닙니까?
이 여인을 보세요. 예수님의 옷자락을 붙들기만 합니다. 주님은 갈 길을 가시고, 그러나 이 여자는 주님의 옷자락을 붙들고, 그 옷자락을 붙들었을 때에 이 놀라운 일이 일어나고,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것을 저와 여러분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읽으면서 믿음이 무엇인가를 한번 더 생각해 보십시오. 아직도 감이 안 잡히시면 이번 주 설교를 꼭 들으시기를 바라고요. 오늘 그래서 이 이름 없는 여인이 보여주는 저와 여러분에게 어떤 그 신앙의 교훈은 분명합니다. 우리가 얼마나 주님을 신뢰하느냐, 그리고 그 주님의 뒤를 따라갈 수 있느냐, 내 의지대로 내 욕심대로 끌고 가는 주님이 아니라 주님이 가시는 길을 그냥 묵묵히 그 옷자락이라도 붙들고 따라갈 수 있느냐, 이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것을 성경은 보여줍니다. 이 이름 없는 여인 꼭 기억하시고 이 여인의 믿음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는 복된 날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예. 다음 시간에 계속 가는 이야기를 읽도록 하겠습니다.